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것을 인카네이션, 성육신이라고 그러죠. 아마 인류 역사의 기적 가운데 가장 큰 기적일 것입니다. 또 물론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부활하심도 가장 큰 기적이고 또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심도 가장 큰 기적이지만 그 기적의 시작이 이 성육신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말씀의 하나님, 그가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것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셨다 이렇게 기록됐잖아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어진 사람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께서 온전히 거하실 수 있었는데 그 말씀의 하나님이 직접 육신이 되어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육신은 말씀의 하나님이 이렇게 육신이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진흙으로 된 게 아니죠. 저와 여러분의 육신은 진흙으로 만들어진 아담의 육신, 형상을 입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이 사람의 그런 형상의 본체인 그런 모습, 모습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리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그 육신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 그래서 그, <clears throat> 그 육신이, 그 신령한 몸이 저와 여러분의 신령한 양식이 되고 저희들이 먹고 마시는 살과 피가 된 것입니다. 주님의 그 신령한 몸, 그것은 말씀의 몸이죠. 그러니까 말씀의 하나님이 그 형체를 이루실 때 이 저와 여러분이 입고 있는 이 아담의 형체와 똑같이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되었다. 어, 이것도 진리이고 어, 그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그런 말씀의 씨로 이렇게 땅에 뿌려졌었는데 이제 아담의 육체와 같이 육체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말씀이 육신이 된 것처럼 말씀의 씨로 떨어진 우리가 아담의 육체와 같이 돼버린 거예요. 아담의 몸 안에서. 아담 안에서 그런 아담처럼 어, 육신이 돼버린 것이죠. 그러한 육신이 돼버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것입니다.
그 육신, 죄악된 그런 육신의 존재를, 그런 죄를 어, 이렇게 어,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육신의 존재로 오셔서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어, 그런 그, 그 가운데 있는, 육신 가운데 있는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는 이런 진리, 진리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 있었는데 그 말씀의 씨로 아담 가운데 뿌려졌다가 뿌려지면서 육신이 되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의 육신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 것처럼 우리 속사람이 신령한 그런 그 영의 몸을 가진 존재로 지금 예수님과 연합되어 살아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좀 잘 이해되시죠? 잘 이해가 안 되더라도 이 거듭남을 잘 이해하고 깨닫고 믿게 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그것은 아버지 하나님 안에 충만하신 말씀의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셨기 때문에 독생자라는 표현을 씁니다. 본래는 아버지와 하나이시죠. 아버지 자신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 말씀의 하나님과 하나이시죠. 원래 그 말씀으로 충만되어 있으시죠. 그 영으로 충만되어 있으시죠. 그런데 아버지께로에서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가 되시고 그로부터 나오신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은 성자 하나님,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자 하나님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시다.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믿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또 성령님도 예수님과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영이시죠. 그러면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께서 독립적인 인격을 갖고 계시고 서로 의논하시고 합의하시면서 또 한 몸을 이루세요. 그래서 삼위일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 안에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습니다. 이 은혜와 진리가 물이라고 표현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다 할 때 이 은혜와 진리. 그러니까 꿈에서나 이럴 때 뭐 생수를 마신다거나 맑은 물에 목욕을 한다거나 또 맑은 물이 이렇게 차오른다거나 이런 것은 어, 생명수를 의미하는 것이고 은혜와 진리를 의미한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는 이 은혜와 진리, 진리를 따라서 우리도 은혜와 진리, 진리로 충만하게 되고 은혜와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살게 된 것입니다. 아무쪼록 창세전에 이 말씀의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가 있었고 그 말씀의 씨로 우리는 아담에게 뿌려졌다가 뿌려지면서 아담의 육체와 같이 되었다가 육체로 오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육체로는 죽었고 또 부활하신 그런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과 함께 신령한 몸을 가진 존재로, 영의 존재라고 그러죠. 영으로 이렇게 저희도 살아난 것입니다. 거듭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는 우리도 주님처럼 신령한 몸을 가진 그 영광의 형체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재림하실 때까지는 아직 신령한 몸을 가진 우리의 영광이 아직 나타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직 우리는 이 연약한 아담의 형상을 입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오늘 또 우리가 연약한 육체 가운데 있지만은 주님과 하나라고 하는 믿음으로, 신령한 몸을 가진 주님과 한 몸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성령의 인도를 따르며 오늘 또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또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고 성령 하나님께 바람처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